내 스윙을 완전히 뜯어 고치고 싶으신 분들은 어프로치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왜냐하면은 큰 스윙은 크게 휘둘리면은 이게 뭐가 뭔지 몰라요. 그냥 휘둘려야 되니까. 그런데 작은 스윙을 하면은 그 느낌을 내가 알아챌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네, 뒤에서 원래는 전 잡아주는데 어프로치만 해보면 알아요. 어프로치 팔로 치시는 분들 이렇게 쳐요. 네, 티가 나시나요? 제가 하는 거. 네, 여기서 뒤에서 잡으면 팔이 움칠 움칠 해요. 그래서 강하게 움칠 못하게 관절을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한 방으로 완전히 느낌이 달라질 수 있어요. 혼자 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드시는 분들 팔로. 그럼 오른팔을 많이 써서 들어서 때리기 때문에 편차가 커져요. 시간이 지날수록. 그런 분들은 뒤에서 누구 보고 누군가 잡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어깨를. 특히 팔을. 이렇게 이런 느낌이 팔이 나면은 이건 팔로 드는 거예요. 그냥 몸이 이렇게 팔은 안 하고 턴을 하면은 이게 맞는 거예요. 그럼 오랫동안 일관성 있게 칠 수 있는 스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스윙, 어프로치 10m 정도만 하셔도 감이라는 게 생겨요. 이렇게. 아, 몸으로 백을 할 수 있구나. 그리고 몸으로 칠 수 있구나. 단 하는데 10분도 안 걸려요. 5분, 10분 이내 스윙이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이언을 쳐도 그 감대로, 드라이버를 쳐도 그 감대로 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어프로치에서 내 스윙을 바꾸시면 돼요. 팔을 드는 게 아니라 채를 그냥 턴으로 채가 알아서 가게끔 요걸 해보시면 돼요. 혼자 하시면 힘드니까 누군가 뒤에서 잡아달라고 해요. 그래서 이 팔이 움칠 백스윙 할 때 하지 않도록만 하면 돼요. 이것만 하시면은 스윙이 바뀌어요.